어, 지연아.
오빠 왔어?
아, 미안. 내가 좀 늦었지?
아니야, 괜찮. 오빠, 지금 누구한테 윙크해?
어? 무슨 윙크?
감히 날 두고 딴 년한테 윙크를 해? 헤어져! 아, 오빠 미안해. 내가 오해했네. 한 번만 봐주라.
알겠어.
아, 맞다. 오빠, 근데 요즘에 우리 엄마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걱정이야.
아, 정말? 아, 어떻게 하면 좋아. 많이 아프시대?
음, 그런 거 같아. 내가 요새 걱정돼서 잠도 못 자. 뭐야? 지금 비웃어?
아, 그게 무슨 소리야.
아니, 우리 엄마가 아픈 게 웃겨? 이런 미친! 어?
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, 진짜?
아, 그러니까 미올한의원에서 안면비대칭 교정 받으라니까.